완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수술 끝나고 다 떼고 회복하고 이제 퇴원을 하면은 그분들도 직장인이고 하기 때문에 사회생활 해야 되는데 머리를 빡빡 밀고 가면은 사람들이 이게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은근히 있더라고요.
예. 네. 네.
그래서 아, 이거 어떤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머리를 깎지 말고 해봅시다. 그래서 이제 머리를 이제 빗질로 해서 머리를 가르마를 타죠. 그리고 칼이 들어갈 자리에다가 살짝 머리를 면도를 한다든지 혹은 아예 안 하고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그러고 나서는 수술을 끝내고 퇴원하게 되면은 주변에서 이렇게 하는 거, 너 수술 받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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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슨 수술 받았니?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
어.
삶의 질이라는 게 늘 중요하거든요.
예.
죽고 사는 문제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악성 뇌종양이다, 혹은 뭐 예를 들어서 뭐 감염의 우려가 높다, 혹은 아 양성이지만 중요한 구조물이 있어서 방사선 치료나 이런 것들이 추가 필요하겠다면은 저는 머리를 깎고 수술할 거를 권유를 드리지만은 그게 아닌 이상에는 양성이고 아, 이 수술을 전절제 가능하다 판단되면은 머리를 안 깎고 합시다라고 일단 권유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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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그렇게 하고 나면은 아무래도 머리를 깎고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만족감이 좋고 그런 피드백도 좋고, 그래서 대신 수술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한 플러스 1시간 반이 더 걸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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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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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주 이렇게 촘촘히 꼬매야 되고 녹는 실로 꼬매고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환자는 하고 나서는 만족감이 훨씬 더 좋고.
아. 네. 네. 어. 음.
뇌종양은 칼이 들어가는 거는 커요.
예. 아.
여기서 이렇게 들어간다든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간다든지 꽤 크게 들어갑니다.
네. 네.
머리 깎게 되면 그냥 스테플러를 한다든지 이렇게 탁탁탁 찝으면 되는데, 그러면 머리카락이 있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하고 피해서 그 사이로 이렇게 꼬매거든요.
아. 네. 예. 아. 아.
아주 얇은 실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아.
사람들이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이제 머리 수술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하다 보면 사람들이 머리 수술에 상당히 겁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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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일단은 아, 머리 수술하면 바보 되는 거 아니야? 혹은 머리 수술하면 죽는다.
음. 음.
뭐 하고 나서도 바보 된다?
음.
뭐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건 진짜 옛날 말이죠.
음.
흔히 말하는 쌍팔년대 시대 때.
음. 음.
근데 요새는 아까 말씀드린 건 영상 기술의 발전, 그 다음에 수술 장비 현미경의 발전, 그 다음에 수술하면서도 저희가 어떤 운동신경을 손상을 주는지 안 주는지 수술 중 신경 감시 기술 같은 것도 발전됐고요.
음. 음. 예. 음. 예. 음. 예. 아. 예. 아.
다양한 어떤 방법들이 개발되면서 뇌수술이라고 해서, 물론 뇌수술이 다른 여타 수술에 비해서 두렵거나 위험도가 있는 수술은 맞지만은 그렇다고 무턱대고 겁내하실 필요 없다.
예. 음. 네. 음.
그래서 아, 이분은 꼭 수술이 필요한데 나이가 좀 있다, 혹은 뭐 그렇다고 해서 아, 난 머리 수술 안 할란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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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참 답답하죠. 그러면 좀 안타깝죠.
음.
아, 이분 수술하고 나면은 분명히 좋아질 건데 그냥 막연한 뇌수술에 대한 공포, 그런 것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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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저는 제일 안타깝게 생각하고,
예. 음.
세계적으로도 한국의 신경외과의 어떤 수준은 세계적인 부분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예. 예. 음.
머리 수술에 대한 막연한 공포감보다는 신경외과 특히 뭐 뇌종양이나 이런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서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아 이제 그런 이런 방법도 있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그런 정보 얻을 필요도 있고, 또 거꾸로 신경외과 의사는 바쁘고 힘들고 하지만은 머리 수술을 권유함에 있어서 그렇게 막 아, 수술해야 됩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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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아.
끝내면 안 되고 차근차근히 이렇고 이래서 이런 거가 있고 이렇기 때문에 요새 많이 안전해졌고 옛날만큼 수술을 한다고 다 그렇게 되는 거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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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결과도 많고 그런 것에 대한 어떤 그 눈높이에 맞는 환자의 보호자 눈에 맞는 그런 설명이 필요하거든요.
음. 음. 아.
그러니까 그냥 막연하게 뭐 뇌수막종이고 머리를 수술해야 됩니다.
음. 음. 음.
이렇게 설명하고 나면은 보호자들은 막 겁부터 먹는 거죠.
음. 음.
사진을 보면서 이 부위는 어떤 부위고 중요한 부위는 여기고 위험한 부위 여기니까 여긴 제가 알고 있으니까 여긴 조심하겠다.
음. 음.
혹은 필요하면은 하다가 필요하면 일부 남겨두고 방사선 치료하겠다라고 이렇게 이런 어떤 구체적인 계획이나 이런 것들을 공유함으로써 저는 그러면서 이게 환자들이 이제 그런 부분이 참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아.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이 우리가 이제 뇌에 관련된 질환에 있어서 좀 중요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아. 음.